사탕 여러분, 저는 솜사탕이에요. 낯설다. 제가 이거 판을 바꿨어요. 왜냐면 엄마가 사주셨는데 제가 이걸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거 새 건데 제가 이거 처음 새 거면은 이게 액괴가 다 달라붙어가지고 액괴 적응을 해가지고 이제 다 얘가 다 이제 적응을 해서 안 붙어요. 한번 오늘은 제가 강추하는 액괴 소개해 볼 건데요. 한 5, 6개 정도 있는데요. 네, 6개 정도 있으니까 한번 소개해 볼 건데, 아이고, 전 이것보다 더 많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먼저 이 아이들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액괴 섞기 그거 하기 전에 있었어요. 액괴 섞기에 안 넣은 이유는 이것보다 양이 더 많았거든요. 양이 더 많았는데 제가 너무 이 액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좀 남겨놨어요. 진짜 녹색녹색스러워서 화면에서는 살짝 이게 이 액괴색이 약간 에메랄드색 말고 그냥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런 색이 나오고요. 약간 이상한 색 나오잖아요. 실제로 보면 색이 예뻐요. 민트도 아닌 초록도 아닌 그냥 민트에 흰색을 많이 섞여 이렇게 되는 거. 이거는 이렇게 랩 얘는 투명해요. 여기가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펼치면은 완전히 보이는 거구나. 얘는 불투명 액괴입니다. 다음은 이 아이는 여기 안에, 이 안에서 보면 살짝 그냥 파란색, 진한 파란색 같이 보이죠? 꺼내면 짜잔, 이 색입니다. 이거는 영상을 올리려다 마른 투명 액괴 만들기 영상. 이건데 제가 그냥 너무 그래가지고 이 색인데 진짜 투명거려요. 보면은 짜잔, 엄청 투명거리죠. 근데 이게 방금 만들어가지고 이게 아직도 기포가 빠지지 않았어요.
진짜 좋아요. 쫀득하고. 잠시만요. 네, 다음 액괴는 이 아이는 은액괴, 은액괴도 마찬가지로 민트 액괴랑 같이 액괴 섞기 하기 전부터 있었어요. 저랑 엄청 오래된 시간으로 됐는데 얘가 제일 저랑 오래가 있었어요. 네, 근데 아직 녹지도 않고 진짜 좋아요. 반짝이가 있어요, 얘는. 그래서 만지면 손에 반짝이가 묻어요. 얘와 같이 파스넷으로, 얘네 둘은 파스넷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반짝이가 있어요. 얘는 완전 은이에요. 완전, 완전 은이에요. 진짜 좋아요. Good. 한번 다음 액괴는 이 캔디 액괴인데요. 캔디 푹신 쫀득 액괴. 이거는 출처가 있어요. 출처가 그 라임몽님 출처인데 천점소다 붕사 없이 푹신한 액괴 만들기 영상 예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soothing 젤과 로션이 있었는데 soothing 젤과 soothing, 아 뭐였지? 아, 그 soothing 젤과 아크를 좀 더 추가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찐득찐득한 액괴가 되었어요. 이거는 찐득포도 생크림 그거 우깡님 추천인 그거랑 좀 비슷한데 이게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제 친구한테 한번 주려고요. 성이 구자예요. 구자. 구자. 다음은 이 아이. 이 아이는 진짜 좋아요. 완전. 얘는 완전 출렁거리고 이거 액괴 섞기 한 건데 양 이렇게 전인지 아세요? 얘는 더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 판이 작아요. 그래서 넘칠 것 같아가지고 한 개만 소개하는 거예요. 한 통에만 있는 것만. 네. 두 통이에요. 가져와 드릴까요? 잠깐만, 얘가 흐르니까 얘 너무 출렁거려서 흐르기가 진짜 빨라요.
책상 아래에 있어가지고 여기 한 통이 더 있어요. 되게 똑같죠? 요거는 더 양이 많아가지고 제가 똑같이 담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요쪽만 양이 더 많게 되더라고요. 진짜 출렁거려가지고 완전 좋아요. 두 개예요. 저는 검정색이랑 녹색. 딸기 우유 퐁당 액괴. 맞아, 이거 딸기 우유에 빠지다 액괴인데 이거 영상 있어요. 거대 액괴. 그 원래 양이 더 많았는데 이거보다 양이 많았는데 다른 액괴 쓰면서 없어졌어요. 이만큼밖에 없어요. 근데 양이 다른 액괴 만들면서 쓰다가 양이 이만큼밖에 없어졌는데 그래도 엄청 아직까지 좋아요. 이거 실제로 보면 딸기 우유색인데 요 색이에요, 분명. 이 색 맞아요. 이 색. 이렇게 한 손으로 들어도 여기 안 묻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 되잖아. 맞죠? 얘가 꼬집바통이 진짜 잘 돼요. 그리고 잠깐. 여기가 너무 이게 돼가지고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이전 마지막 액괴인데요. 6개가 아니었네요. 7개였네. 이 액괴예요. 이 액괴는 출렁거리는 액괴. 그거 진짜 액괴 있잖아요. 그거 맞죠? 그거예요. 근데 제가 만들었어요. 이걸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출렁출렁. 완전 출렁이에요. 7개였어. 되게 출렁거려가지고 완전 좋아요. 그래서 색깔이 원래 이 색인데 이렇게 보면 약간 색깔이 <laughs> 어두컴컴해 보이는데 다시 이렇게 하면 있고 다시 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되게 좋아요. 꽉꽉이 하면 손에 묻어요. 이제 만들었다는 증거는 뭐 할 게 없는데 이것도 액괴 섞게 하기 전에 있었어요. 전부터.
태연아, 우리 씻지 말고 갔다 오자.
자, 그럼 안녕!
아빠 안 자네?